안녕하십니까. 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5일, 2024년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밀폐된 공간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오늘은 제목에도 아시다시피 보통 사람이 홀대받는 세상, 예, 현재 보통 사람이 홀대받는 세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요새 이제 약간 하드로 떠오르고 있는 것들이 일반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아니면 유튜브에서도 마찬가지고 그 모든 소비되는 제품이나 소비되는 양상들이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다뤄지고 재생산되고 있는지 영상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소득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해 드려볼까 해요. 소득이 이제 이거 2023년 뭐 기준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뭐 구체적인 데이터의 출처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뭐 어디 데이터다, 뭐 신한은행에서 나온 자료에 따르면 좀 더 높기도 하더라고요. 신한은행에서 나온 보통 사람의 그 소비 패턴이나 이런 연간 자료가 있거든요. 거기서도 더 높고 또 뭐 좌우지간 어떤 사람의 기준을 하느냐에 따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 임금 노동자, 월급을 받고 사는 임금 노동자, 사업주나 이런 거 빼고 임금 노동자를 기준으로 한 평균 연봉과 중위 연봉을 한번 데이터를 뽑아봤어요. 네가 뭔데 뭐 데이터를 뽑냐? 아, 뭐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데에서 뭐 조회수가 상위로 랭크돼 있는 거, 그런 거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혹시 제 말이 뭐 전혀 얼타당토 않다 뭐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냥 뭐 가십거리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합니다. 일단은 뭐 말로 길게 풀어서 보는 것보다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임금 노동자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2023년 임금 노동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특별히 자기가 일을 했을 때 더 받을 수 있는 뭐 야근비나 뭐 휴일 근로수당 같은 거는 제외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초미의 관심사, 우리 이제 그 MZ 세대들이죠. 20대에서 24세 그 임금 노동자들이 보통 중위 50%, 중위 50%가 연봉이 2,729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대략 매월 220만 원 정도, 최저임금 수준이겠죠. 220만 원 정도 받고 있다는, 220만 원 정도 받고 있다는 거죠. 220에서 230 또는 250 정도, 뭐 그게. 근데 평균치는 2,994만 원이었어요. 제가 오늘 주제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통 사람입니다. 보통 사람이니까 뭐 상위는 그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뭐 부모 찬스, 아빠 찬스, 엄마 찬스 한 사람들은 뭐 연봉이 50억도 받는, 퇴직금을 50억도 받는 사람도 있잖아요. 누구라고 <laughs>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것조차도 뭐 뇌물이 아니라고 제3자 증례 뭐 아니라고 해서 뭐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만은, 우리 대한민국 일반 상식으로는 좀 어려운 이야기죠. 근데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 뭐 저는 중위만 잡겠습니다. 중위만 말씀드릴게요. 50%, 중위 50%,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 그 밑에보다도 더 아래에 있는 사람들, 연봉이 더 낮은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왜 30대에도 이야기해 드릴게요. 25세에서 29세까지는 3,265만 원. 3,265만 원. 그러니까 <clears throat> 240만 원 정도 되겠죠? 매월 240, 250. <clears throat> 이게 얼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보통 사회생활 시작하는 사람들의 연봉이 사회생활 시작하는 분들이 25세에서 29살이니까 이 사람들이 뭐 5인 이상 사업장에 중소기업이죠. 뭐 저소기업이라고 하는데 중견기업 정도 다니는 사람 기준으로 한다면, 중견기업이라면 대기업이 아니죠. 5인 이상이니까 뭐 사업장이니까 한 뭐 300, 400명 사업장, 400, 500명 사업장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보통 중위 연봉이 3,265만 원이고 평균치는 3,600만 원 정도 돼요. 3,700, 700, 3,200. 이 실수령의 기준입니다. 실제 수령의 기준이요. 세후. 세후. 그러니까 3,265만 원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주위에도 <clears throat> 제 친구 <clears throat> 아시는 친구 후배의 아들도 28, 뭐 31 이렇게 해서 뭐 중견기업 뭐 있잖아요. 중견기업 뭐 대기업 말고요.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은 뭐 이 나이 또래 25세, 29 사이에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은 보통 5%? 5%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5%. 5%라고 보면 되겠어요. 근데 5%에 다니는 사람이 연봉 얼마 될지 또 성과가 얼마 될지 그거는 뭐 우리가 영상 무슨 유튜브나 TV 프로 이런 데서 나오잖아요. 뭐 억대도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그 이상 받을 수도 있고 공기업 같은 데는 상당히 높잖아요. 공기업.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상위 5%니까 그거는 보통 사람은 아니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보통 사람들이 왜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홀대받냐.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 사실 그 말이죠. 왜 그럴까요? 열심히 노력해서 상위에 들어가려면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아, 열심히 노력해도 모두가 다 같이 상위에 올라가면 좋은데 모두가 다 같이 상위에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보통의 사람들이 3,200만 원 이런 세후 받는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거의 80%, 70%인데 80%, 90% 가까이 되는데 왜 이 사람들이 상위 10% 사람들 때문에 홀대받고 비교당할까요? 차별까지는 아니죠. 그런 사람들이 루저 취급을 받을까요? 또 왜 루저 취급을 받아야 되고 자기 스스로 왜 자격지심을 느껴야 될까요? 왜 매스컴이나 많은 유튜브에 대해서 1억 30대 때 로스쿨 졸업한 1억 연봉, 의사, 인턴, 레지던트들 뭐 연봉 1억, 뭐 10억, 연봉 10억 이런 것을 왜 보통으로 기준으로 삼고 많은 이 나이대 여성들이 그런 사람들하고 인척관계, 혼인관계를 꿈꿀까요? 그럼으로 해서 왜 자신이 자신을 비하하고 자신을 이러지 못해, 그러지 못하니까 나는 루저야. 나는 3천만 원밖에 연봉을 못 받잖아. 나는 루저야. 비교 대상에서 왜 나는 결혼 자체도 생각을 안 하고 그럴까요? 그리고 많은 대한민국 한국의 여성들이 이 나이대 여성들이 이런 3천만 원 연봉 받고 중견기업에 근무하고 속된 말로 중소기업에 조소기업에 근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왜 루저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이 사람들을 혼인 결혼 남편감으로 생각을 안 할까요? 우리 사회가 뭔가 정신병적 사회가 된 것이 아닐까요? 약간 병적인 사회, 정신병적인 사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자살률, 어? 그 다음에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회, 예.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로 가고 있는 사회. 뭐 단순히 이게 하나의 어떤 사회적 현상일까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20대, 30대 이 방송을 보는 20대, 30대 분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제는 달리 생각을 할 수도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왜냐하면 해야 된다는 시기가 왔다, 자기에 대해서 달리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시대가 됐다는 생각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예, 그렇죠. 이런 말이죠. 이제는 내 자신이 이게 보통을 인정하고 내가 보통이라는 걸 인정을 하고 나의 삶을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고 나를 자신을 스스로 따독이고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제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내 자신이 연봉이 낮고 나는 중소기업 다녀, 중견기업 다녀, 나를 좋아할 여자는 없을 거야. 나 이런 상황, 육각형 안에 들지도 못하잖아. 여성들이 그렇게 남자들한테 하는 이야기들이에요. 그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20대, 30대 여성분들이 K-드라마나 K-팝이나 이런 데서 성공한 신화적 인물, 연봉이 몇십억, 90억, 80억, 70억, 아니면 의사, 장래의 수입이 보장되는, 심지어 부모의 노후까지 다 보장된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과연 20대에서 25살에서 29살 사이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몇 프로나 될까요? 근데 그 프로에 들어간 사람이 있겠죠. 부모 찬스를 통해서 아파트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25세에서 29 사이에 아파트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 연봉 수준이 또 부모 찬스를 이용해서 공기업이나 이런 데 들어가거나 아니면 대학교를 좋은 데 나와가지고 공기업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거나, 그러면 연봉 상위 25%가 4,100만 원이라는데 25세에서 29세 사이. 근데 상위 1%, 상위 10%에 들어가면 연봉 1억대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왜 우리 25세에서 29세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젊은이들이, MZ세대들이 왜 이 사람들 때문에 내 자신이 루저라고 생각하지는 말자 이 말이에요. 나의 삶을 정말 행복하게 살고 그것을 나의 행복한 삶 또는 나의 삶을 찾고 나의 삶을 살려고 노력해보자 이 말입니다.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25세에서 29세에 사시는 분 중에 세후 연봉이 3,265만 원이라면 대한민국의 보통 남자입니다. 그리고 여자분들이 있다면 보통 신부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로 뭐 쓸 게 있냐, 이게 뭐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생각하고 행복할 수 있는 삶이 무엇인지, 행복한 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